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에 빠져 계신가요? 더 완벽해야 해, 더 열심히 해야 해. 그렇게 자신을 몰아붙이다 지쳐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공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 이것이 바로 과유불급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더 많이, 더 빨리, 더 완벽하게를 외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완벽을 추구하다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너무 많이 가지려다 소중한 것을 잃어버립니다. 진정한 지혜는 적당함을 아는 것입니다. 일과 휴식의 균형, 노력과 여유의 조화, 이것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듭니다. 때로는 멈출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팔 할의 완성도로 만족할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 여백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찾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마십시오. 중용의 길, 균형 잡힌 삶이야말로 지속 가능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